요한계시록 2장 6절과 7절에 보면은 그러나 네게 이것이 있으니 그것은 곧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 것이라. 나도 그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하리라. 에베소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도 받았지만 심각한 책망도 받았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말씀은 영광스러운 교회였던 그들에게 뼈아픈 경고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놀라운 상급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에베소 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시대의 귀 있는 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끝까지 이긴다면 우리도 동일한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귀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죠? 듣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육신의 귀가 아니라 영적인 귀를 말하는 거죠. 주님이 말씀하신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귀, 곧 성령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깨닫는 귀를 말합니다. 육신의 귀로는 설교를 듣지만 마음이 닫혀 있으면 한마디도 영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서 여러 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다 듣는 것 같지만 사실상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가 있다는 뜻이죠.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은 각 교회에 개별적으로 주어진 말씀 같지만 매 교회마다 똑같이 끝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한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교회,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에베소 교회의 책망과 약속은 1세기 당시 그 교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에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듣는다는 건 뭘 말하냐면 순종을 포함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듣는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쿠오라는 말인데 이 말은 단순한 청취가 아니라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했죠. 진정한 듣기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듣지만 변화되지 않는 이유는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귀로 듣고 마음으로 거부하는 거죠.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영적인 귀가 막혔습니까? 죄로 인해 양심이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할 때 이런 상태에서는 설교를 들어도 성경을 읽어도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영적인 귀를 열 수 있을까요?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좀 좋은 땅이 되게 하십시오. 말씀을 듣기 전에 주님, 제 귀를 열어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말씀 앞에 좀 겸손해지십시오. 이미 아는 말씀이더라도 새롭게 들으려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순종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까를 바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그냥 소리로만 듣지 말고 그냥 소리로만 듣고 돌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깨달음을 붙잡고 순종하는 자가 되십시오. 듣는 자만이 변화와 회복을 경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듣는 귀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첫 번째는 듣는 귀, 귀 있는 자. 첫 번째는 귀 있는 자라고 했고, 두 번째는 이기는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건 영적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하라는 말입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가 뭘 의미합니까? 여기서 이기는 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니콘이라는 말인데, 그것은 현재 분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발적인 한 번의 승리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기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한 번의 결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적인 승리를 추구하는 모습입니다. 신앙생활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한 번 전력 질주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라톤처럼 평생 이어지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끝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므로 라고 고백했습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진짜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그 승리의 근원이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음. 요한일서 5장 4절 5절에 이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승리의 비결이 뭡니까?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믿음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삶의 방향과 선택을 주님께 두는 신뢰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따르는 자만이 세상과 죄와 마귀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적인 이김의 모습이 뭐냐면, 이긴다는 것은 단지 전투에서 한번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승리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유혹과 시험을 견디는 것입니다. 유혹이 올 때 넘어지지 않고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죠. 마태복음 4장에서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세속적 가치관과 타협하지 않는 거죠. 물질, 명예, 쾌락보다 주님의 말씀을 우선시하는 것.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 것, 핍박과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교리적으로 강했고 거짓 교사들과 싸워서 이긴 경험이 많았습니다마는 사랑을 잃었을 때 그들에게 필요한 승리는 뭡니까? 사랑 안에서 진리를 붙잡는 승리였습니다. 교리만 지키는 승리가 아닙니다. 진리와 사랑이 함께 있는 승리. 열심과 논쟁은 있지만 사랑이 없으면 주님이 인정하시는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마음과 가치관, 믿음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세상을 이길 것인가, 세상에 질 것인가 결정이 됩니다. 이기는 자가 되려면 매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두어야 됩니다. 주님은 교리만 지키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이긴 자에게 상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김의 증거가 무엇인지 점검하고 매일 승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라는 궁극적인 상급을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나는 것을 주어 먹게 하리라. 여기 하나님의 낙원이 뭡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하죠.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문맥에서 이 낙원은 단순한 옛 에덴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서 묘사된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의 처소를 가리키는 겁니다. 거기에는 더 이상 죄도 없고 사망도 없고 저주도 없고 질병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왕좌가 있으며 모든 것이 새롭게 된 영원한 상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비극과 요한계시록의 회복을 보면 창세기 3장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로 인해서 에덴에서 쫓겨났죠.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룹들과 불타는 칼을 두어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서 주님은 이기는 자에게는 그 길을 다시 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 전체가 타락에서 회복으로 완성되는 장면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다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문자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죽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 끊임없는 친밀한 교제 속에서 거하는 생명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절과 3절에서 이 생명나무는 매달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민족들을 치유합니다. 그것은 결핍과 아픔이 완전히 사라진 풍성한 상태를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낙원과 생명나무는 단지 시적인 표현이나 상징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로 주님이 준비하신 완전한 회복의 장소와 실제 상급입니다. 더 이상 죄의 영향도 없고 눈물도 없고 사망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는 영원한 기쁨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의 싸움을 이기는 이유는 바로 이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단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약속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사랑을 잃었지만 회개하는 자는 이 상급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회개를 미루는 자에게는 등잔대를 옮기겠다는 주님의 경고가, 오늘날의 경고가 그대로 임할 수 있습니다. 등잔대가 옮겨진다는 것은 주님의 임재와 사용하심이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이름만 남고 생명력과 사역의 영향력을 잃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귀를 여십시오. 성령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믿음으로 이기십시오. 유혹, 세상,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날을 바라보며 사십시오. 낙원과 생명나무를 바라보는 소망이 오늘의 순종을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낙원으로 부르십니다. 그 길은 결코 넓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많지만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영원한 상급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 회개하고 오늘 순종하며 오늘 이김의 길을 걸으십시오. 그날 주님 앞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함께 나누는 자가 되십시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